남보다 못한 황혼기 부부의 삶. 어느 한적한 저녁 작은 식탁에 나란히 앉은 부부가 있습니다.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지도 눈을 마주치지도 않습니다. TV 소리가 식탁 위에 남은 대화의 자리를 대신하고 젓가락 부딪히는 소리만이 공허한 시간을 메우고 있습니다. 이들은 30년 아니 40년을 함께 살아온 부부입니다. 한 집에서, 한 방에서, 한 밥상에서 긴 세월을 함께 했지만 그들은 지금 남보다 더 먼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생의 마지막 구간을 걷는 황혼기. 그 길목에서 부부라는 이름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함께 살아가는 것만으로 부부일까요? 아니면 마음의 온기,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이 부부의 본질일까요? 우리는 오늘 남보다 못한 황혼기 부부의 삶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결혼은 한때 사랑과 희망의 이름이었습니다. 수줍게 맞잡았던 손, 눈빛만으로도 전해지던 마음, 함께 꾸던 미래의 꿈. 그러나 긴 세월은 그 모든 것을 조금씩 바꾸어 놓았습니다. 젊은 시절의 부부는 아이들을 키우고 생계를 꾸리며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두 사람은 부부라는 이름으로 묶여 있었지만 그 속을 채운 것은 각자의 역할과 의무였습니다. 남편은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밖에서 일하고 아내는 자녀를 돌보며 살림을 꾸렸습니다. 그런 세월이 지나 어느새 아이들은 자라 독립했고 두 사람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제야 서로의 존재가 다시 또렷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은 낯설고 어색하고 때로는 원망스럽기까지 합니다. 함께 보낸 수십 년의 시간이 오히려 마음의 거리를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황혼기 부부의 관계는 이처럼 침묵 속의 단절로 변해갑니다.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졌지만 마음은 점점 더 멀어집니다. 은퇴 후 하루 종일 집에 머무는 남편, 자신만의 삶을 찾고자 하는 아내. 그들은 이제 부부가 아니라 한 지붕 아래 우연히 함께 사는 두 이방인처럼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왜 부부는 남보다 못한 사이로 변해가는 것일까요? 그 원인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심리적 요인과 사회적 요인이 얽히고 설켜 이 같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먼저 심리적 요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 속에서 쌓인 사소한 서운함과 상처들이 있습니다. 그 상처들은 그때그때 꺼내어 풀지 못하고 마음속에 깊이 눌러두었습니다. 어느 날 문득 그 상처들은 응어리가 되어 되돌릴 수 없는 벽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나이 들어 서로에 대한 기대와 실망이 반복됩니다. 젊었을 땐 참고 넘어가던 작은 일들이 이제는 견디기 힘든 짐처럼 다가옵니다. 이 나이에 뭘 바꾼단 말인가? 지금이라도 내 마음을 말해봐야 무슨 소용인가? 하는 체념은 두 사람 사이를 더욱 멀어지게 만듭니다. 사회적 요인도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오랫동안 가부장적 구조 속에서 부부관계를 규정해 왔습니다. 남편은 경제적 주도권을, 아내는 돌봄과 희생을 요구받았습니다. 그러나 은퇴와 동시에 경제적 권력은 사라지고 아내는 더 이상 돌봄의 이유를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서로를 필요로 하지 않게 된 관계는 점점 공허해지고 때로는 적대적이기까지 합니다. 게다가 노년의 고립도 문제입니다. 친구와 사회적 관계는 줄어들고 자녀는 멀리 떠났습니다. 부부가 서로의 유일한 사회적 연결고리가 되었지만 그 연결고리는 이미 약해질 대로 약해져 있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황혼 이혼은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결혼 20년 이상 부부의 이혼 비율이 전체 이혼의 30% 이상을 차지합니다. 이혼까지 가지 않더라도 법적으로만 부부일 뿐 사실상 따로 사는 부부도 적지 않습니다. 황혼기 부부의 갈등은 사소한 일에서 시작됩니다. 하루 종일 집에 있는 남편의 잔소리, 아내의 무심한 태도, 식사 한 끼의 취향, TV 채널 선택, 집안일의 방식. 이 작은 불씨들이 오랜 응어리와 만나 큰 불길로 번집니다. 한쪽은 무기력에 빠지고 다른 한쪽은 분노합니다. 대화는 점점 사라지고 침묵과 한숨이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황혼기 부부는 단순히 한 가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들은 세월이, 사회가, 문화가 만든 결과물입니다. 그들의 관계에는 한국 사회의 고령화, 전통적 가족 구조의 붕괴, 노년의 고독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황혼기 부부는 마지막 인생 구간에서 서로에게 가장 가까운 이이자 때로는 가장 멀리 느껴지는 존재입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기대야 하지만 동시에 기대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들의 모습은 지금 우리의 부모 세대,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지도 모릅니다. 남보다 못한 관계를 넘어서기 위해. 그렇다면 남보다 못한 부부관계는 숙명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관계를 회복하고 새로운 동반자가 될 수 있는 길은 열려 있습니다. 황혼기를 행복하게 보내는 부부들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들은 대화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지금이라도 내 마음을 말해보자는 용기를 냈습니다. 함께 새로운 취미를 찾고 사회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지역 모임, 봉사활동, 여행, 글쓰기, 음악. 함께 하거나 각자 하며 서로의 삶을 존중하고 응원하는 관계로 변해갔습니다. 이 과정에는 부부 상담이나 가족교육, 지역사회의 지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스스로를 돌보고 자신의 삶을 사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삶을 사랑하지 못하면 상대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일도 불가능합니다. 동양 철학은 황혼기 부부의 삶에 어떤 통찰을 줄 수 있을까요? 유교는 부부를 가정의 기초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부부 관계는 위계적이고 의무 중심적이었습니다. 노년기 부부의 소외는 이 오래된 위계적 관계가 무너질 때 생기는 공허에서 비롯됩니다. 불교는 무상을 말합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부부의 관계 또한 고정된 것이 아니라 매 순간 다시 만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집착과 미련을 버리고 지금 이 순간 상대에게 마음을 열라는 가르침은 황혼기 부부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심리학에서는 에릭슨의 이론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노년기는 자아통합과 절망의 싸움이라고 말합니다.
과거를 돌아보며 자신의 삶을 긍정하지 못하면 노년은 후회와 절망으로 물듭니다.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세월을 원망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 작은 긍정을 쌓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함께라는 말의 의미. 황혼기 부부에게 함께란 무엇일까요? 같은 집에 산다는 것만으로 함께일까요? 같은 식탁에 앉아 같은 밥을 먹는다는 것만으로 함께일까요? 진정한 함께는 마음의 연결입니다. 이제라도 서로의 눈을 바라보고 하루의 이야기를 나누고 사소한 기쁨을 공유하는 것. 그것이 함께입니다. 남보다 못한 부부로 남지 않기 위해 마지막 구간을 걸으며 서로에게 동반자가 되기 위해 지금 이 순간 작은 한 걸음을 내딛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황혼기 부부의 삶은 우리 모두에게 거울과도 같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부모의 이야기이자 곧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남보다 못한 부부의 삶을 넘어서 서로의 마음을 다시금 만날 수 있는 용기와 성찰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함께 살아가는 연습을 끝까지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